안녕하십니까. 날씨가 조금 더 누그러졌습니다. 네. 오늘은 그동안에 송철호 울산시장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청와대가 개입을 했냐? 개입을 했다. 유죄 판결이 나왔습니다. 그때 당시에 송철호 울산시장 본인도 본인이거니와 경찰청장이었던 황운하 의원, 또 기타 백원우 이런 분들, 당시 비서실장으로 있었던 임종석 비서실장, 또 민정수석으로 있던 조국 민정수석, 이런 사람들은 책임이 없나? 이미 12명이 기소가 되고 또 유죄 판결이 1심에서 유죄 판결이 나왔으면 이런 분들한테는 전혀 책임이 없냐? 그래서 당시에 민정수석으로 있었던 조국 민정수석에 대한 향후 사법처리는 어떻게 될 것이냐, 재수사가 될 것이냐, 그런 내용입니다. 선거개 울산시장 송철호 시장을 당선시키기 위한 청와대 하명수사가 선거 개입을 했다는 건 이미 1심 판결로 유죄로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그 윗선으로 있었던 비서실장이나 임종석 비서실장이나 당시에 조국 민정수석은 책임이 없냐? 또 책임이 있다라고 하면 문재인 전 대통령은 어떻게 될 것이냐? 문재인 대통령이 얘기했잖아요. 30년 지기. 송철호 씨가 울산시장에 당선된 것이 내 평생의 꿈이다. 이러한 내용. 그때부터 이제 선거 개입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밑에서는 알아서 긴 거고. 그래서 그냥 온통 청와대가 공모를 해서 하명수사를 해서 결국은 당선을 시키고, 또 경선 과정에서도 상대 후보를 갖다가 못 나오게 하기 위해서 각종 어떤 또 작업을 했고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국 전 민정수석, 그 다음에 이제 법무부 장관에서 뭐 한 35일 만에 내려왔습니다만은 자녀 입시 비리, 지금 유죄 판결이 지금 징역 2년이 나와 있죠. 지금 이제 항소심 가고 있는데, 항소심도 별다른 특별한 어떤 배려가 있지는 않을 것 같이 느껴집니다. 거기다가 지금 이제 이 울산시장 하명 수사까지도 겸해지면 그런 위치에 있는 분이 지금 북콘서트네 뭐네 그냥 전국을 다니면서 윤석열 정부를 비판을 하고, 비판할 자격이 있습니까? 더구나 법대 교수 아닙니까? 또 그 장본인이 조민이는 그냥 천지를 모르고 사방을 뛰어다니면서 남에게 피해를 줬으면, 또 정경심 교수 자기 어머니가 4년 징역형을 받고 그렇게 법적 조치가 내려졌으면 자숙할 줄 알고 미안해 할 줄 알고 좀 겸허히 받아들이고 이러한 모습이 아름다운 거 아닌가요? 나 혼자만 살면 된다. 국민들이야 어찌됐든 너 죽고 나 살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싹수가 노랗죠. 이런 사람들이 성장을 하면 정말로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가져다 줄 것인가? 뭐 안 봐도 뻔합니다. 이렇게 성장한 사람들이 결코 한순간에 치부는 할 수 있고 명예를 누릴 수 있을지는 모르요. 팬덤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장기적인 면에서 보면은 인간다운 모습이 아니다. 사람은 모름지기 남한테 죄 짓지 않고 남 불편하게 하지 않고 그저 열심히 노력해서 먹고 사는 거예요. 네? 그냥 남을 죽이고 남의 가슴에 못을 박고 내 혼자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이런 것은 좀 인간성이 좀 덜 된 것이죠.
그런 분들이 요즘에 너무 많아요. 염치가 없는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국민을 날기를 우습게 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아주 정치에 발을 들여놓거나 사회적으로 뭘 한다 그러면 과연 그게 맞는 일입니까? 스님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아무튼 조국 전 민정수석 사주 분석을 해보면서 과연 뭐 국회의원 출마를 한다, 무슨 신당을 창설을 한다, 과연 그것이 마음과 뜻대로 될 것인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너무 관심이 큽니다. 자, 나무위키를 기준으로 하면 65년 4월 6일로 되어 있습니다. 신은 스님이 축시나 술시가 아닐까. 과거의 이력을 보면 축시나 술시가 아닐까. 축시 같으면 정축시가 되고 술시 같으면 병술시가 됩니다. 자, 시가 없이 여기까지만 보면 을사, 경진, 경인. 좀 애매하죠. 일주 무군, 경금이 무군, 목화가 왕해서 진토가 용신이다. 인수 용인격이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그런데 지금 이분이 목의 운에 또는 서울대 법대를 갔다. 자, 그렇게 되면 4월 6일이니까 아무래도 7살 정도에 입학을 했을 거예요. 그러면 18살 때가 고3입니다. 보통 8살 들어가면 19살 때가 고3입니다. 이제 학력고사를 보게 되죠. 자, 그렇게 보면 어려서 기토, 그 웅동학원인가 뭐 그쪽 그 학원의 어떤 그런 그 가족으로 보이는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7살 때부터 공부가 잘 됐어. 인묘진, 축시나 술시. 그러면 지금 축시 같으면 시상정관격, 또 술시 같으면 시상편관격, 시상일이 기격, 이렇게 되겠습니다. 술시 같으면 병술시, 윤석열 대통령 시하고 거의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대통령이 될 수 없는 것은 조후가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은 조후가 있어서 아주 추울 때 불을 필요한, 그리고 쇠를 달구는 달굼용신이다. 여기도 경진 괴강이 있네요. 약간의 카리스마가 있습니다. 고집이 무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자녀 입시 비리로 2년에 유죄 판결을 받았음에도 죄송합니다. 국민 여러분, 죄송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됐습니다. 말 한마디 없어요. 사과가 없는. 그러니까 자기밖에 모르는 완전한 에고이스트죠. 자기밖에 몰라요. 그런 사람들이 정치를 해보겠다. 대한민국 5천만 국민을 상대로 해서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인중병화에 서울대를 갔습니다. 인중병화에 서울대를 가서 이분이 이제 서울대 졸업을 하고 캘리포니아대 버클리 캠퍼스 로스쿨 석박사 학위를 받게 되죠. 받게 돼서 90년도에 서울대 조교로 갑니다. 90년도에 서울대 조교로, 서울대 조교로 이제 임명이 되죠. 90년도 뭐 경오년입니다. 그 전이 기사년이고, 89년도, 90년도. 자, 그러면 90년도면 지금 2023년, 33년 전입니다. 59에서 33을 빼면은 26살 때입니다. 26세 때. 어떤 운이냐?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화대운이다. 정화대운에 경오년인데 사실은 여기서부터가 일이 잘 되었다. 그렇게 돼서 서울대 조교를 가가지고 2년을 마치고 92년도에 어디를 갑니까? 울산대를 갑니다. 울산대로 가는데 93년도에 어떤 일이 생기냐? 이분이 6개월 동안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수감이 되게 됩니다. 6개월 동안 구치소에 있었겠죠. 수감이 됐으니까. 뭘로? 사노맹 사건으로 연루가 돼서. 사노맹 사건으로 연루가 돼서 6개월 동안 구치소 생활을 하게 됐다. 사회주의 노동자연맹. 근데 색깔이 별로 좋은 색깔은 아닌 것 같아요. 선생님 볼 때는 그렇다. 그래 이제 이 사주를 분석해 보면 용신은 화, 정화가 됐던 축시 같으면 정화, 술시 같으면 병화. 자, 화가 약합니다. 여기에 사중, 병화는 화생토, 토생금이니까 약합니다. 여가 뿌리가 좋습니다. 그래서 시상 편관격 또는 시상 정관격, 제자 약살격, 이렇게 보면 돼요. 화가 용신, 목은 유신. 자, 토는 회화토니까 인수가 안 좋습니다. 토, 금. 물은 어쩌냐? 물은 천간으로 들어온 물은 안 좋습니다. 제살태과니까 안 좋죠. 제살태과니까 안 좋다. 식상제살이니까 안 좋다고 말이에요. 지지로 들어온 수는 평범하다. 수생목, 목생화. 수생목, 목생화. 여기는 그냥 평범한 운입니다. 그동안에 이제 학교에서 법대 교수로 이렇게 쭉 이렇게 재임을 해 오면서 2017년도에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민정수석으로 발탁이 됩니다. 자, 2017년도면 정유년입니다. 정화가 떴습니다. 지금 2023년이니까 6년 전 53세 때 갑목대운에 갑목대운 정유년 정화에, 그러니까 목화 아니에요. 목화. 지지로 들어온 수는 평운, 천간으로 들어온 수는 정계충, 수국화, 그러니까 이것도 식상제살이 되기 때문에 이 운은 안 좋고, 지지로 들어온 것은 보통운이다. 목화운이 좋다. 자, 그래서 그때 당시에 3, 4년 전 당시에 법무부 장관으로 발탁이 됐을 때, 이분 2019년도 1월 달인가 이제 그 민정수석 그만두고 2019년도 9월 달에 뭘로 가게 됩니까? 법무부 장관으로 가게 됩니다. 7월 26일 날 그만두고 2019년도 7월 달에 민정수석에서 법무부 장관으로 발탁이 됐다.
발탁이 되고 35일 만에 자녀 입시 비리로 내려오게 되죠. 그 자리를 비우게 됩니다. 그 판결이 징역 2년이라는 판결이 나왔다. 1심에서. 자, 이렇게 볼 때 앞으로 그때 당시에 3, 4년 전에 스님이 조국 법무부 장관으로 내정이 됐을 때 분석을 해본 것은 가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왜? 술토가 들어오기 때문에. 자, 신정무, 금 18개월, 화 6개월, 나머지는 36개월. 결국은 이 사주는 지금 술토는 뭐가 돼요? 병화의 묘궁입니다. 묘궁. 병화가 죽어서 묘 속으로 들어가는 굉장히 안 좋은, 거기다가 18개월 금이 들어오면 금국목, 목을 쓸면은 지금 병화는 고립무원이 된다. 그래서 차라리 법무부 장관 고사를 해라. 고사를 하고 학교로 다시, 서울대로 다시 백크로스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왜 또 그 자리를 꿰차고 있느냐. 이것은 욕심일 뿐이다. 정말 정치에 대한 욕심. 조국 전 민정수석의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욕심 때문에 받아들인 것이다. 그때 당시에 뭐 댓글 보니까 난리 났어요. 예? 그런데 스님은 이러한 운이 도래되기 때문에 고사를 하라는 거예요. 받지 마라. 그리고 학교로 돌아가라. 이분이 만약에 학교로 돌아갔더라면 오늘날과 같이 정말로 참혹하리만큼 본인이 얘기하잖아요. 가정이 풍비박산이 났다. 풍비박산이 날 짓거리를 뭐하러 하냐고요. 다 자기 욕심 아니에요. 너무 염치가 없어도 너무 없는 거예요. 아니 그거 자녀 입시 비리로 정경심 교수가 부인인 사람이 구속이 돼갖고 징역을 4년을 받아서 4년을 살고 있는 그런 사람이, 물론 지금 나왔습니다만, 그런 사람이 있는 그런 가정에서 본인은 뭐가 좋다고 북콘서트 열고 또 내년에 총선에 출마를 하니 조국 신당 창당을 하니 많이 이러고 있어요. 또 그 딸내미는 장본인은 그냥 뭐 어디 해외에 가서 그냥 비키니 입고 뭔 댄스를 하는 것인지 무엇을 하는 것인지 이게 국민들이 생각할 때 어떻게 생각이 됩니까? 참 저놈의 집구석은 이런 생각을 할 거 아니냐 그런 얘기입니다. 국민들의 지탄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미안할 줄 알고 죄송할 줄 알고 염치가 있어야 되고 그렇게 해서 그 인간이 살아가는 모습 아니에요? 국민들 알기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도대체가. 그래서 지금도 조민 그러면 아유 거짓말 아니라 그 조민가 뭐가 그 나오면은 그냥 꺼버려요. 안 봐, 보기 싫어. 정말 식상하니까. 그런 사람들이 성장해서 정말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하겠습니까? 또 나중에 이제 그 입김으로 아버지 입김으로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이제 팬덤들 또 모아갖고 정치한다고 국회에 출마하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럼 그런 사람들이 싹수가 노란 사람들이 출마를 해도 국회의원이 된들 사고나 치지. 응? 요즘에 어지간하면 비례대표로 당선된 사람들 사고 치댔기 그냥 뭐 앞뒤도 없어, 체면도 없고. 정치가 이래서 되겠습니까? 또 이런 인간성을 가진 사람들이 성장을 한들 치부를 하고 산들 얼마나 정말 즐거운 인생을 살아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지금 술토 대운에 들어오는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56세 후 술토 대운이 들어왔다. 이것은 화의 묘궁이다. 어? 사궁에서 화가 사그라지고 거기다가 묘 속으로 들어가는 이런 운에, 그러면 금은 강해지고 토도 강해지고 금도 강해지고 도대체 도움이 될 만한 운이 아닌데, 1년 후는 물론 괜찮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창당을 하네, 국회에 출마를 하네, 지금 묘목이 임묘진이니까 어렸을 때 공부 잘할 때 운이 들어왔으니까 이건 1년짜리 운이고, 내년에 가면 이제 갑진년입니다. 스님 볼 때는 창당도 실패가 될 것이고 또 국회의원 출마를 해도 당선이 되기까지는 상당한 무리가 따른다.
설사 당선이 되더라도 앞으로 뭐가 기다리고 있어요? 61세는 개수 들어옵니다. 수국화, 식상재산, 어차피 지금 2년 플러스 알파. 재수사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게 재수사 들어간다고 봅니다. 밑에 사람들이 전부 다 관계된 사람들 위에 오다 없이 밑에서 무슨 충성맹세 한 것 같이 그렇게 되는 거 꼬리 자르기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임종석 실장도, 당시에 비서실장도, 조국 전 민정수석도 이제 수사망에 피할 수 없다. 그 수사망을 피할 수가 없다. 수사 받아야 될 거예요. 받게 되면은 내년 하반기 가면은 어떤 상황이 벌어져요? 문재인 대통령까지 한 번은 검찰로 출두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 운 앞으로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이냐. 계유임신, 식상재살, 금극목, 정치 인생도 내 인생도 사실은 암울하다. 서울에서 파면됐잖아요. 암울하다. 사람이 물론 선택을 한순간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생을 흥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는데 법무부 장관을 갖다가 받아들인 것, 이 한순간의 선택이 가정을 풍비박산나게 하는 그러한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다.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제 궁금증이 좀 풀렸는가 모르겠습니다. 신당 창당설, 또 국회의원 출마설, 스님은 당선도, 국회의원 출마도 당선도 확정적으로 담보할 수 없다. 또 창당은 무위로 끝날 것이다. 물론 뭐 비례대표 때문에 뭐 선거제 때문에 또 어쩔는지 모르겠습니다. 설사 국회의원 당선이 된다고 치더라도 앞으로 그 배지를 오래 간직할 수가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간답게 사는 것이 정치인이나 또 우리 일상 국민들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답게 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남에게 피해 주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진솔하게 열심히 노력해서 얻어지는 그 부는 누가 이 얘기를 하겠습니까? 잘 됐다고 그러죠. 그렇지만은 이렇게 모렴치한 정말로 국민 정서에 반하는 이런 행동, 이런 마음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 가져서도 안 되고, 이런 말씀을 끝으로 오늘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